안녕하세요, 영신다육입니다. 영신다육 오늘도 네, 전국 최저가, 네, 이렇게 싼 집은 영신다육밖에 아마 없을 겁니다. 네, 전에 할인했는데 더 할인하는 가격이 있으니까 어, 끝까지 보시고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<laughs> 자, 오십이 번 더 갈게요. 토우분이고요. 가로가 십삼, 높이가 구, 이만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. <laughs> 토우분이 어, 정가가 이만 원인데 만 이천 원이면 원가도 안 된 가격. 네, 색깔은 요렇게 있습니다. 음. 자, 오십이 번 가로가 십삼, 높이가 구, 이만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. 자, 얘는 수제화분이고요. 네, 가로가 십일, 높이가 구, 오십삼 번입니다. 만 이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. 어, 자, 동그란 거 있고 길쭉한 거 더 작은데 길쭉한 건 다 나가고, 음, 동그란 것만 남은 것 같습니다. 무늬는, 어, 거의 다 똑같아요. 거의 비슷비슷한데 이런 무늬도 있고, 자, 뒤에 이런 무늬도 있네요. 음. 자, 오십삼 번 가로가 십일, 높이가 구, 만 이천 원짜리 칠천 원. 자, 영신다육 수제화분입니다. 이 오십사 번입니다. 오십사 번은 가로가 십, 높이가 십일. 자, 이만 오천 원짜리인데 만 오천 원으로 줄였습니다. 네, 할인 많이 해드리니까요. 이렇게, 어, 하늘색, 분홍색, 노란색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총 다섯 개 있어요. 자, 오십사 번 할인 영신다육 수제화분이라 엄청 짱짱하고, 네, 멋진 화분입니다. 자, 이렇게, 네. 자, 오십사 번, 자, 이만 오천 원짜리 만 오천 원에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신다육 수제화분 가로가 십이, 높이가 십일, 네, 세 개 세트 십이만 원짜리. 또 오천 원 내려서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. 세 개 세트입니다. 영신다육이고, 이거 받아, 어, 우리 화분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. 엄청 단단하고, 네, 두 번 구워서, 네, 자, 무늬가 사가고. 자, 오십육 번 영신다육 수제화분 세 개 세트 십이만 원짜리 육만 오천 원까지 드립니다. 자, 오십칠 번 항아리입니다. 가로가 십, 높이가 십 점 오, 육천 원짜리 사천 원 갑니다. 오, 얘는 앞에가 이렇게 해서 식물 같은 거 심으면 이쁠 것 같아요. 네, 여기다 탁 심고 다육이도 심어도 이쁘겠죠? 좀 올라온 거. 한 모양이고요. 항아리 우리나라, 네, 국내산 제품입니다. 오십칠 번 가로가 십, 높이가 십 점 오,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. 오십팔 번 고려화분입니다. 가로가 십이, 높이가 이십 점 오, 이만 육천 원짜리 만 구천 원까지 내렸습니다. 또 이만 원에서 제가 천 원 더 내렸어요. 자, 고려화분은 <laughs> 사각이 탁 각져가지고, 어, 물구멍도 두 개가 있고, 네, 이렇게 아래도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. 자, 색깔은 흰색 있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쑥색 두 개 있고 황토색 한 개 있고 흰색이 많네요. 여섯 개나 되네. 자, 오십팔 번 가로가 십이, 높이가 이십 점 오, 이만 육천 원짜리. 오십구 번도 영신다육 수제화분입니다. 네, 가로가 팔, 높이가 구, 한 개에 만 오천 원짜리 합 사만 오천 원인데 세 개에 삼만 삼천 원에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다 똑같은 사이즈고 똑같은, 어, 색깔에, 네, 똑같은 크기입니다. 이렇게, 네, 세 개. 자, 오십구 번, 자, 만 오천 원짜리, 자, 세 개에 삼만 삼천 원에 가겠습니다. 자, 영신다육 수제화분 가로가 십이, 높이가 십이 점 오, 두 개 세트 구만 원짜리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. 이런 크기도 괜찮고요. 물구멍도 엄청 크고 아주 단단하게 잘 맞은, 자, 포도입니다. 뒤에 거는 <laughs> 네, 이렇게 두 개 하얀색하고 하늘색하고 한 세트 두 개 구만 원짜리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. 자, 육십일 번은 가로가 십, 높이가 십, 앞에 것이 뒤에 것이 <clears throat> 앞에 거는 가로가 구, 높이가 칠 점 오, 두 개 삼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. 얘는 세트로, 자, 이렇게 놓으시면 아주 예쁘죠. 자, 육십일 번. 네, 요거 가격 많이 내렸어요. 자, 삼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영신다육 수제화분입니다. 얘는. 육십이 번 영신다육 수제화분입니다. 얘도 엄청 많이 내렸습니다. 가로가 십오, 높이가 십사 점 오, 두 개 세트 십일만 원인데요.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. 엄청나게 세일해서 <laughs> 이 가격에 만들 수도 없어요, 솔직히. 이렇게 엄청 큰데요. 얘는 물구멍도 이렇게 크고 진짜 단단하고 잘 만들었. 네, 이렇게 두 개 세트. 자, 육십이 번 두 개 세트 십일만 원짜리 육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십삼 번 가로가 십칠 점 오, 세로가 팔 점 오, 높이가 칠, 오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갑니다. 자, 이렇게 없는 줄 알았더니 또 어디가 있더라고. 이게 다 팔았는데 그래서 또 나왔어요. 어, 색깔은 노란색 하나 있고 고동색 세 개, 빨간색이 네 개. 네, 찾아가 저 다이 밑에가 어디가 있더라고. 육십삼 번 가로가 십칠 점 오, 세로가 팔 점 오, 높이가 칠, 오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가겠습니다. 자, 육십사 번은 세트가 <laughs> 어, 이, 이 색은 <laughs> 두 개밖에 안 남았어. 두 개. 두 개 있는 거는 어, 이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오천 원. 방울꽃인데, 어, 큰 애가 택배가 보내가지고 깨졌어. 그래가지고 이거 두, 두 개만 남았고요. 이거는 다 세 개 세트가 <laughs> 이렇게 보라색만 남았어요. 방울꽃도 있고, 방울꽃 두 개 있고, 목단꽃, 어, 목단꽃 두 개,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남았는데, 이게 세 개 세트로 이루어졌죠? 알죠? 자, 세 개 세트. 요렇게 세 개 세트로 남았어요. 요렇게.
자, 세 개 세트로 갑니다. 자, 최고 큰 게 가로가 십칠, 높이가 십오 점 오. 두 번째 거, 네, 가로가 십이 점 오, 높이가 십이. 세 번째 거 가로가 십, 높이가 팔 점 오입니다. 자, 세트에 팔만 원짜리 제가 오만 원 세일했는데 오천 원 또 할인해서 자, 사만 오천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엄청 세일했죠? 이거 원가 하나 달라나 모르겠어. 원가도 안 될지 몰라. <laughs> 수제화분은 비싸게 돌아왔고. 자, 육십사 번, 자, 팔만 원짜리 사만 오천 원까지 가겠습니다. 세 개 세트입니다. 자, 육십오 번도 같은 집에서 만든 건데요. 자, 가로가 구 점 오, 높이가 십일. 자, 만 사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. 어, <laughs> 이거는 진짜 구천 원에 가져간다는 건 <laughs> 말도 안 되는 가격이야. 이거 엄청 그림 그린다고 생각해보세요. 하나하나. 네, 시간 엄청 물감칠하고, 물감칠한 거에 색깔이 시간이 엄청 많이 가더라고요. 진짜. 어, 수공비도 안 나옵니다. 자, 해바라기도 한 개 있는 것 같고, 또 뒤에도 있고, <laughs> 네, 연꽃도 있고, 목단도 있고, 그럽니다. 자, 육십오 번, 자, 만 사천 원짜리 구천 원에 세일하겠습니다. 자, 육십육 번도 수제화분입니다. 겁나 세일하죠. 가로가 십삼, 높이가 십일 점 오, 두 개 세트에 오만 원짜리 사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<laughs> 파란색이 많아. 파란색만 두 개 가져가실 분도, 어, 가져가시고, 파란색 좋아하시는 분들, 네. 빨간색하고 분홍색이 한 개씩 밖에 안 남았어요. 분홍색하고 빨간색하고. 네. 이렇게 파란색하고 빨간색하고 세트로 가져가셔도 되고, 파란색 두 개만 가져가셔도 되고, 분홍색하고 파란색하고 가져가셔도 되고. 자, 육십육 번, 네, 오만 원짜리 사만 원에 두 개 세트예요. 사만 원에 갑니다. 육십칠 번도 새로 들어왔는데요. 가로가 십일, 높이가 십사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농문이고요. 얘는 어, 소의 공방치인가? 네. 완전 짱짱해요. 얘, 얘 받아보신 분들 알 거야. 아마 없어서 못 팔았는데 새로 들어왔거든요. 무늬는 조금씩 달라, 달라요. 네, 이렇게. 자, 육십칠 번 가로가 십일, 높이가 십사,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. 자, 토분이고요. 네, 가로가 구, 높이가 십일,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. 자, 요게 몇 개, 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이제 많이 나갔어요. 얘 엄청 많았었는데, 음, 파란색도 있고 있었는데 다 나갔고 이 색만 남은 것 같습니다. 자, 육십팔 번 가로가 구, 높이가 십일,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. 자, 육십구 번, 자, 가로가 십 점 오, 높이가 십 점 오. 그 다음에 가로가 십일, 높이가 십일. 어, 조금씩 낮은 것도 있고 높은 것도 있습니다. 사이즈가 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요. 어, 이거 이만 오천 원짜리 만 삼천 원에 갑니다. 얘도 원가 이하의 가격으로 제가 판매합니다. 얘도 수제화분이라 좀 비싸게 들어왔어요. 얘는. 어, 크기에 비해서. 근데 일일이 그림 그린다는 게 참 힘든 일입니다.
자, 만 삼천 원 엄청. 칠십 번입니다. 칠십 번. 네, 영신다육 수제화분이고요. 얘는 한 개씩 단품입니다. 자, 칠십 번 가로가 십삼, 높이가 십이 점 오, 삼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한 땀 한 땀 다 이렇게 따서 이렇게, 어, 하나씩 붙여서 만든 거라, 어, 시간이 조금 많이 든 화분입니다. 그 대신 완전 짱짱하고 이쁜 화분이, 아, 화분, 화분입니다. 자, 칠십 번 삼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할인해 드리고요. 자, 칠십 다시 일 번 이게 또 단품입니다. 한 개 있어요. 가로가 십삼, 높이가 십일, 네, 삼만 원짜리 얘도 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얘도 엄청 이쁜 아이입니다. 물구멍도 크고요. 자, 영신다육에서 만든 화분이라, 네, 완전 예쁜 화분. 자, 칠십 다시 일 번 만 삼, 아니, 가로가 십삼, 높이가 십일, 삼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칠십일 번은, 어, 두 개 남았네요. 이렇게 사각이 많이 마른 목걸로 있었는데 다 나가고 이제, 어, 동그란 거 두 개 남았습니다. 자, 얘도 수제 화분인데 세일을 많이 하죠. 가로가 구, 높이가 십삼, 만 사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, 네, 수제 화분인데 두 개 남았어요. 동그란 거, 이 색깔하고, 어, 이쁜 거. 네, 가로가 얘는 구 센티미터가 더 될 것 같습니다. 마른 목걸로 된 게 구 센티미터고 얘는 십 센티미터 좀 넘을 거예요. 자, 칠십일 번 만 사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은 수제화분입니다. 아니, 수제화분 <laughs> 죄송합니다. 수입화분입니다. 가로가 구 점 오, 높이가 팔 점 오, 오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갑니다. 자, 얘는 국내 화분같이 생겼어요. 수입이라도. 네, 이렇게. 자, 색깔은 이 파란색하고 빨간색만 남은 것 같아요. 다 빠지고 색깔이 여러 가지 색깔이 있었는데. 자, 칠십이 번 오천 원짜리 삼천 원에 세일하도록 합니다. 자, 칠십삼 번도 수입입니다. 가로가 십일, 높이가 팔 점 오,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. <laughs> 자, 이거 육천 원씩 진짜 전에 엄청 많이 팔았어요. 입 있는 데가 넓어가지고 많이 구매하신 화분이거든요. 네. 색깔은 요렇게 골고루 랜덤으로 보내드려요. 이런 저렴한 애들은. 칠십삼 번 가로가 십일, 높이가 팔 점 오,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. 자, 국내 화분입니다. 사각 화분이고, 네, 소공방치입니다. 가로가 십일, 높이가 구 점 오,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각, 정사각. 이것이 가볍고 진열하기도 쉽고 참 좋은 화분이죠. 자, 하늘색, 어, 빨간색, 그 다음에 녹색, 분홍색, 그 다음에 이게 노란색도 있어요. 저 뒤쪽에. 예, 노란. 자, 세, 네 가지 색이, 다섯 가지 색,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 색입니다. 자, 오늘 마지막 칠십사 번 가로가 십일, 높이가 구 점 오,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몸이 안 좋아서 영상 찍는데, 어, 오늘도 힘듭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네, 오늘도, 음, 햇빛 보는, 네, 가을. 저 논이 보이시죠? 노랗게 가을이 익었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